그렇게 막 자, 아, 이거 또 돌아왔네요. 이게 그거였죠? 그, 그 포지션 멤버별로였나? 아, 여기 보니까 포핑파티 그거네. 음, 포핑파티 멤버로 해가지고 주는 거네요. 한번 뽑아보죠. 근데 이거 나와봤자 결국에는 이성 파티일 것 같긴 하거든? 얘는 항상 이걸로 좋은 걸 준 적이 없어. 이거 봐. 이런 식이야. 항상 이런 식이라고. 이건 왜 히마리가 셋이나 나온 거야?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당하는 거다. 기대를 안 하면 배신당할 일도 없지. 그렇지! 이게 게임이지. 다음, 어, 금봉. 처음으로 금봉 나왔어요. 처음으로 금봉. 언제적 카드야, 이씨. 아니, 유물 발굴도 아니고 이게 언제적 카드야. 어, 금봉. 근데 무지개봉이 작년에도 나오긴 했는데.
私が何と かしてあげないと。
무야호
어? 개꿀. <laughs> 개꿀! 자, 여기는, 네, 아무것도 없네요. 이야. 네, 여러분 또 새해 하면 뭡니까? 새해 하면 뇌절, 그리고 폭사죠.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하면 뭡니까? 보통은 술 취해가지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실수하고 바보짓하고 그러는 게 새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코로롱 때문에 밖에 나가진 못하니까, 예, 저는 다른 방법으로 뇌절을 칠까 합니다. 위에 삼만 칠천 스타가 보이죠? 뇌 뽑고 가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야, 역시 패스야! 이게 올케된 가차지. 이게 올케된 과, 가차지.
私の気持ち。
아, 한 방에 나왔어요.
わかった、ミッシェルに伝えとくよ。
두 명이 나왔어요.
あ、それ、同じお守り。
와, 나지가요!
무야호
하! 뇌절인 줄 알았는데 뇌절이 아니잖아. <laughs> 자, 뭐 아야 귀여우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미사키 귀여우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번 한정카드. 그래서 세 장 나왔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아리사 진짜 예쁘다. 그런데 보통 같았으면 여기서 스탑을 하겠죠. 하지만 오늘은 보통 날이 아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기 때문에 까지 뇌절 치겠습니다. 에라. 근데 뭐 처음에 사성을 세 개를 먹고 갔으니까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왜냐? 앞전에서 이미 세 장이나 먹었어. 근데 이십 연차에서 또 나오길 바라는 거는 약간 양심이 결여돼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나. 아무튼 이번 카오루 나왔습니다. 뒤에 아리사가 귀엽네요. 사성 좀 음! 아으! 아, 근데 뭐야, 우다가와 자매 쌍으로 뭐지? 야, 역시 패스야! 가자 가자. 에반데 에반데. 괜찮아요. 이제 겨우 사십 연차 했고 이제 오십 가면은 하나쯤은 나올 거다. 여기서 빠바밤.
어림도 없다. 아!
왜 이러지? 뭐지? 진짜 맨 처음에 세 개 받은 게 끝이야? 아니겠지. 아니죠. 나오지. 내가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이거는 좀 패스인데 이구삼일 이 연속은 에바잖아. 아니, 어, 어, 이게 옳게 된 가차지. 아, 히나. 일단은 히나 나왔습니다. 그래도 귀여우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 하지만 금봉도 믿으면 무지개로 바뀐다. 에라이. 자, 구십 연차 갑시다. 술도 안 마셨는데 뇌절하려고 하니까 되게 제정신이잖아요, 제가 지금. 그러니까 몸은 계속 가차를 하고 있는데 머릿속에서 야, 이 미... 야, 술도 안 먹었잖아, 이 야, 왜? 이렇게 백연차 때에 또 사성이 한번 나와주면은 좋겠는데 안 나와주네? 나는 나를 믿었다. 괜히 믿었다. 아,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제발 이번에는 나온다. 에라. 아! 아! Oh yes! Jesus Christ Superstar, yeah! 이게 가차지. 어, 어, 어. 이게 가차지. 바밤보 그런 거 이제 안 믿어. 바밤보는 죽었어. 신은 죽었어. 알겠어? 아, 모카신이시여, 제발. 오, yes! 이것이 모카신의 가호인 것입니다, 여러분.
参拝客の皆様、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 yes! 이것이 모카신님의 가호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 역시 모카신 성능 확실하구만. 바밤보 같은 걸 왜 믿어요? 모카신을 믿어야지.